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를걸요. 우리 대한애국당은 당원들이 다 같이 당가를 부르는 정당. 이것도 아마 기록일 게 아마 우리나라 역사상 이 새마을 노래 말고 이렇게 전부 같이 <laughs> 합창을 하는 당가나 뭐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아무튼 법정스님, 저도 기독교 신자잖아요. 저는 안수 집사하시고 옆에 계신 홍문종 의원님은 장로신데 교회 가도 저보다 겉발이 더 높다고. <laughs> 가시밭길로 가자, 고통의 칼날에 서자. 이 글은 법정스님의 글에 나옵니다. 그리고 법정스님이 아니고 만해스님. 만해스님이 여기 선학원이라고 일제가 한국의 불교를 이제 장악을 해서 조선 불교를 말살시킬 때 유일하게 거기에 반발해서 나온 분이 만해스님이세요. 그래서 지금 선학원, 중구에 있는 선학원이 만해스님의 서성을 모시고 하는 그 종교종의 두 개가 나눠져 있잖아요. 거기에 선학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뭐 교회 다니니까 여러 가지 좀 생각들이 좀 다를 수도 있지만은 정당은 종교에 개의치 않는다, 이런 건 아시죠?
네.
정당은 어떠한 종교도 정당 가입에는 자유롭다. 그런데 이제 너무 정당 안에 종교, 나는 불교 신자니까, 나는 기독교 신자니까, 뭐 나는 또 어느 교 신자니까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무리를 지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안 좋다, 이런 말씀이에요. 스스로 각자 각자 교회에 가서 각자 사찰에 가서 자기가 믿는 곳에 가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하는 이런 것은 참 좋은데, 신부님 중에서도 우리 지역에 있는 신부님 중에서도 우리 골수 대한애국당 팬들이 있습니다. 완전 대한애국당 팬들이 있어요. 신부님들이라고 다 좌파가 아니고 정말 대한애국당 팬들이 있습니다. 오늘 이제 11시가 넘은 거죠? 11시죠. 오늘 주무시고 갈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아니 진짜로 주무실 분만 손 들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손 안 든 분들 일어나세요. 손 안 분들 일어나세요. 손 안 드신 분들 다들 일어나세요. 손 안 드신 분들. 자, 손 안 드신 분들 일어나서 앞으로 나오세요. 앞으로 나오셔서, 제가 힘들어서 안 돼요. 빨리 나오세요.
아직 안 갔는데.
대한애국당가는 지금 애국가를 갖다가 서울역에 노숙자들이 사자까지 부릅니다.
어.
문재인이 진짜 못 불러요.
<laughs>
애국당가는 서울역 노숙자도 불러요.
예. 예. 자, 이제 2부 오늘 여기서 주무시지 않는 분은 일어나셔서 지금 먼저 가셔도 됩니다. 그리고 안 가고 밤 12시까지 내가 있겠다 하는 분 더 계셔도 됩니다. 근데 지금 어차피 뭐 또 며칠 해야 되고 장기적으로 가야 되니까 지금 제가 말할 때 빨리 일어나세요. <laughs> 젊은 사람들 얘기도 좋은 말 할 때 일어나야 됩니다. <laughs> 좋은 말 할 때. <laughs> 자, 내일 뵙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가시고요. 가실 분들 가시고. 자, 이제 이쪽으로, 그쪽에 있는 분들은 이쪽으로 다 모이세요. 이제 바깥에, 이 그늘막 바깥에 있는 분들은 그늘막 안으로 다 오시기 바랍니다.
자, 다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그늘막 바깥쪽에 계신 분들은 안전질서 요원들은 그늘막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빨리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좌측에도 저 안쪽에도 그늘막 바깥쪽에 계신 분들 안쪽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
여기 다니느냐고 우리.